대만여행연구소.
드디어 대만 타오위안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외국에 왔을 때 생존에 가장 필요한 일 순위는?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. 대만 모든 공항에서 수령 반납 가능한 엘티이 무제한 와이파이 공유기를 신청했어요. 예를 들면 타오위안 공항에서 빌리고 카오숑 공항으로 반납할 수 있단 말이죠. Unite Traveler이라는 업체인데 대만에서 가장 큰 업체이고 가장 늦게까지 운영한다고 하니 야간 비행기 타시는 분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세요. Unite Traveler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이메일로 확정서가 들어오는데요. 안녕하세요. 그래서 확정서를 직원에게 보여주시면 공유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확정서예요.
네, 잠시만요. 이 기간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, 이메일 있어요. 우리한테 연락해 주세요.
네.
삼 초 누르시면 켤 수 있어요. 이거 누르지 마세요.
네.
그는 리스예요. 전원만 누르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아이디 그리고 비밀번호 있어요.
여기 아이디 비밀번호.
네네.
네.
혹시 지금 있으면 확인할 수 있어요. 지금 시간 있으면.
여기 동시에 몇 명이 이용할 수 있어요?
알겠습니다. 어, 다섯 명 같이 쓸 수 있어요.
다섯 명까지. 공유기를 반납하실 때 충전선, 충전기 등 부속품을 꼼꼼히 챙기셔야 된다고 합니다. 안 그러면 추가 비용이 결제된대요. 여기 몇 시까지 몇 시부터 이용할 수 있어요?
네. 어, 아침 다섯 시 반부터 밤에 한 시까지 쓸 수 있어요.
어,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저렴한 가격에 엘티이 무제한 공유기를 빌릴 수 있게 도와주신 Unite Traveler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현재 대만여행연구소에서 하루 대만 돈 칠십구 원으로 최저가 제휴가 맺어져 있으니 많이 이용해 주세요.